한동훈 전 대표입니다. 현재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진행 중이잖아요. 새로운 당대표를 뽑고 있는 상황이고 최종 2인이 남았고 2인 중에 이제 한 사람이 될 겁니다. 김문수냐, 장동혁이냐, 장동혁이냐, 김문수냐. 근데 이제 변수가 되고 있는 사람이 바로 한동훈 전 대표, 일명하여 반탄파, 찬탄파들이죠. 이 찬탄파의 이 어떤 그 마음이 누구에게로 갈 것이냐, 이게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가 SNS에 그런 글을 남겼습니다. 최악을 피하기 위해서 지금 차선을 선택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한 건데, 저걸 두고 구자나 변호사님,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라는 해석들이 많이 나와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 해석이 많기는 한데 정작 그럴 거면은 더 명확하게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저 정도 메시지를 낸 거는 좀 애매하게 했고 이 선거 결과에 대해서 본인도 내가 누구를 지지했을 경우에 확실히 이긴다라는 그런 확신은 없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왜냐면은 이건 나중에 얼마든지 해석으로 또 말이 다르게 보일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김문수 후보가 이전에 대선에서 패배했는데 저는 원칙적으로 대선에서 패배한 사람이 바로 다시 복귀하는 거를 이렇게 좋게 보지 않거든요.
네.
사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대선에서 패배하면 사실 정계 은퇴를 해요. 그러니까 트럼프도 굉장히 이례적이었지만 그래서 <laughs> 저는 예전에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바로 복귀했을 때 이게 안 맞는다 했던 거랑 똑같이 김문수 후보도 바로 복귀하는 건 맞지 않다. 그러면은 그 구도하에 다음 지선까지 가는 게 과연 국민의힘에 더 나을 것인가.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또 이제 무엇이 최악인지 이제 또 생각이 또 다를 수도 있고.
그러니까요. 최악이 누굴까?
그렇죠.
한동훈 대표가 생각하는 최악은 누굴까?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원론적인 얘기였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거기에 또 이제 <laughs> 연결해서 보자면 조경태 후보 같은 경우에는 친한계 좌장으로 불리지만 메시지를 내지 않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봤을 때 아, 저걸 가지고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라고 단정하기는 어렵다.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사실 많은 건 맞는데 지금 국민의힘 입장으로 놓고 봤을 때 본인의 입장으로 놓고 봤을 땐 해석이 좀 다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또 한동훈 전 대표 입장에서도 내 입장에서 나를 배척하기 때문에 장동혁이 최악이다 이렇게 하는 건 또 자기가 굉장히 작아 보이거든요. 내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라고 하는 것 자체가 또 맞다라고 해서 수긍해서 그래서 김문수가 낫다라고 해석되는 걸 또 수긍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참 이번 선거가 참 관전 포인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사실 지난번에 최고위원 뽑혔을 때도 명단은 얼추 예상한 대로 됐는데 그 청년 최고위원회에서 퍼센트가 너무 박빙인 거 보고 사실 거기서 놀랬거든요. 그래서 이번 선거도 결선까지 갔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혼전이기 때문에 저 메시지도 명확하게 이름을 찍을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은 것도 그런 생각까지도 고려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동훈 이게 1등이 누군지 2등이 누군지 아직 그 결과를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한동훈 <laughs> 대표가 생각하는 최악은 1등인 것 같고 <laughs> 그래서 2등한테 좀 표를 몰아주자 뭐 이런 것 같은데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정치권에서는 장동혁 후보를 한동훈 대표가 얘기하는 최악이라고 많이들 해석을 하고 있고, 그래서 김문수 후보에게 힘을 더 실어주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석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해석을 들은 장동혁 후보는 어떻게 얘기를 했을까? 그 목소리를 저희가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탄핵 국면에서 뭐 서로 의견이 서로 이제 일치하지 않을 때, 뭐 저는 여전히 처음부터 탄핵은 안 된다고 했었고
아, 그때 약간 군요. 음.
네.
어느 순간부터 이제 한동훈 전 대표는 탄핵을 당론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이었었기 때문에 제가 그 당시에 이제 수석 최고위원이어서 뭐 한동훈 대표 방에 가면 그 사이에 막 카메라랑 쫙 와가지고 쭉 밖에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그걸 모르고 이제 저는 저대로 이제 그 당시 어쨌든 상황에 대해서 딱 표정을 짓고 나왔는데
예.
네.
문 열자마자 이제 카메라 셔터가 파파파팍 터진 거죠.
근데 사실
한 대표와 이제 제가 이제 탄핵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었는지 뭐 여러 상황들에 대해서 그냥 그 사진 한 장면이 모든 걸 담아내고 있다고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이때가 그때 정말 비상계엄 막 난리가 나는 그런 상황이었고, 윤 전 대통령을 탄핵하냐 마냐 1차, 2차 투표 막 그런 막 긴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이었는데, 당시에 이제 수석 최고위원이 당대표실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야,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사무총장이었는데 뒤에 한동훈 전 대표는 웃고 있고 장동혁 사무총장은 인상을 가득 쓰고 나왔고, 저길로 이제 두 사람은 갈라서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한동훈 전 대표가 얘기하는 최악이 장동혁 후보가 아닌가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제 오늘 지나고 나면 내일이면 결과가 나옵니다. 과연 누가 당대표가 되고 누가 최악이고 누가 차선인지 최선인지 저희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